네, 우리 헌정사에 있어서 가장 극적인 사건 중에 하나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이었죠. 박근혜 정부의 국정농단과 현 시점의 윤석열 정부의 실정, 폭정이 평행이론처럼 와닿습니다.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사인조 걸그룹 투엔이원이요. 또 수학하는 사람들은 희한하게 이 투엔이원을 two not equal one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 옆에 최순실이 원 플러스 원으로 작동을 하고 있었죠. 지난 대선에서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의 박빙 승부였지만 그래도 국민들이 뽑은 거는 윤석열 후보 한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김건희 여사와 사적인 인연으로 대통령실에 채용이 되는 등등 국정을 사유화하고 있고 대통령실에 버젓하게 올라오는 사진을 보면은 김건희 여사가 중앙에 있고 대통령은 이제 숨은 그림 찾기를 해야 되는 여사가 있고 저기 네 two not equal one 이라는 거를 명심해야 되겠죠. 자, 교집합, 합집합, 차집합, 이거 뭐 추억의 개념이죠. 집합 A를 대통령, B를 여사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A 교집합 B에 뭐가 들어갈까요? 뭐 무속을, 어, 뭐 천공, 건진법사, 뭐 후한무치하다, 뭐 언어도단이다, 뭐 여러 가지 나올 수 있겠죠. A 합집합 B는 둘이 합동으로 이제 국격을 훼손하고 있죠. 대통령에서 이제 여사를 덜어내면 여러 정황상, 어, 결정장애, 아, 맞습니다. 네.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라고 하는 한동훈 장군으로 넣어볼까요? A 교집합 B는 뭐 그렇죠, 검찰, 뭐 기소 만능주의. A 합집합 B는 검찰공화국, 뭐 많은 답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 연찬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일 더하기 일이 백이라는 세력과 싸워야 한다. 그런 세력이 아마도, 어, 민주당 정권, 아마 진보 진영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자, 일 더하기 일이 이라는 것은 아주 절대 진리의 전형으로 여겨지죠. 그렇지만 수학에서 일 더하기 일이 항상 이인 것은 아니에요. 이진법에서는 일 더하기 일이 십이고요. 그리고 modulo 이 연산에서는 일 더하기 일이 영이 되고 부울대수에서는 일 더하기 일이 일이 됩니다.
자, 문재인 정부는 박근혜 보수 정권이 망가뜨린 그런 대한민국을 위대한 국민들과 손잡고 온갖 대내외적인 악재 속에서 높은 반열에 올려놓았죠. 자, 코로나 국면에서 경제 성장률 선방을 했고 물가 안정적이었고 주가지수 높았고 그리고 국가부도 위험지수는 낮았습니다. 자, 윤석열 정부 일 더하기 일이 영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성장 동력을 꺼뜨리고 그리고 경제가 얼어붙고 여러 국제 지표에서 후퇴하고 있죠. 세계 언론 자유지수 하락하고 있는데 최근에 케이비에스 사태나 어, 방통위 상황에 비추어 볼 때 그 추락은 계속될 것입니다. 자, 경제 성장률은 세계 평균을 하회하고 있고 또 가처분 소득 줄고 또 물가 치솟고 주가 하락하고 소득 불평등 지표는 악화 일로에 있습니다. 방정식은 언론에서 기사 제목으로도 자주 쓰여요. 그러니까 얽히고 설킨 진술을 짜맞추는 복잡한 고차 방정식 수사 국면 뭐 이런 등등으로요. 자, 일 차 방정식의 핵 간단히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 차 방정식으로 가면은 근의 공식이 없어요. 일단 마스터키가 없다는 거예요. 김건희 여사의 디올백 수수, 어, 빼박 영상이 있으니 대통령실로서는 총체적 난국이고 설명한 방법이 없겠죠. 그러니까 오 차 이상의 고차 방정식이겠다. 제이티비씨가 뉴스룸에서 그거 보도했다가 방심위의 긴급심의 안건으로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어, 김정숙 여사의 샤넬 재킷 논란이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샤넬에서 한글이 새겨진 재킷을 입으시라고 해서 입고 바로 반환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 샤넬 쪽에서 우리 국립한글박물관에 이 재킷을 기증하고 싶다고 해서 이제 기증을 받았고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시점에 언론이 문제 삼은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이천십팔 년에 입으셨던 것과 어, 그 전시되어 있는 게 다르다. 근데 사실인즉 샤넬에서 밝힌 바는 그때 입고 바로 반환하셨다. 그런데 우리가 기증하면서 새로운 재킷을 제작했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팩트를 투명하게 공개하면 되는, 어, 아주 간단한 해법이 존재했고, 그러니까 그거는 근해의 공식이 존재하는 단순한 방정식이었겠죠. 가짜 뉴스를 그렇게 호기롭게 보도했던 언론들이 현 시점에 그 디올백은 뭐 제도권 언론에서 거의 보도를 하고 있지 않죠. 그래서 참 지금 언론의 행태가, 음, 감시견, 워치독이 돼야 하는데 무릎 위에서 재롱을 피는 랩독, 어, 애완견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씁쓸한 현실입니다. 자, 피타고라스 학파.
는 만물은 수로 이루어져 있고 모든 수는 두 수의 조화로운 비로 나타낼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피타고라스 학파의 최대 성과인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이와 같은 무리수가 등장해요. 피타고라스 학파는 이러한 불경한 수의 존재를 비밀에 붙였어요. 하지만 이 학파의 일원인 히파수스가 양심선언을 하죠. 이런 수가 있다고. 그래서 그 학파에서 쫓겨나서 결국 수장됐다는 야사가 전해오는데요. 자, 윤석열 정부에서 다양한 부자 감세를 해주고 있죠. 그러면 세수 감-, 부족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재정 건전성이 악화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재정 건전성을 강화하고 재정 준칙을 도입하겠다고 합니다. 올해 세수 부족이 육십 조에 가깝죠. 그래서 세수 오차율이 최대치인데 이 부자 감세로 재정 건전성이 악화될 수밖에 없음을 알리는 우리 사회에 히파수스가 많아져야겠다라는 말씀으로 제 <laughs> 얘기를 마치도록 하고요. 물론 여기서 이제 수학 개념들이 약간 견강부회식으로 연결된 면도 없지는 않지만 또 현재의 상황을 들여다보는 또 유용한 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정말 머리에 쏙쏙 들어오죠. 저를 되게 무시했던 적이 있는데 제가 썼던 책에 어, 뭔가 이렇게 막 에피소드를 쓰다가 어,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없는 복잡한 방정식과 같았다 이렇게 써놓은 대목이 있어요. 그 대목을 읽고 나한테 저한테 오더니 방정식이 어려워요? <laughs> 어쨌든 되게 무시하셨잖아요.
그래서 또 정확하게, 아니, 아니요, 엄밀하게 쓰라면은
방정식이 어렵냐고. 방정식은 보통 여기 있는 분들 되게 다 어려워하는 거예요.
네.
예. 어쨌든 간에 너무 재밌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예.
<laughs>